녹내장으로 인한 시신경 손상, 뭐 안압이 높거나 안압이 정상이거나 안압이 낮아도 또 시신경 쪽에 혈류순환이 안 되면서 시신경 손상이 올 수 있고, 또 스트레스와 또 자가면역 질환, 스트레스 속에 산다든가 이런 사람들은 또 자가면역 질환도 잘 생깁니다. 갑상선기능 암병증으로 인한 안구 돌출이나 또 시신경염으로 인한 시력 손상이나 또 포도막염으로 인해서 자꾸 염증이 재발하면서 포도막염이 생기는 경우, 자가면역 질환, 면역 기능의 오작동, 자가면역 질환을 면역 기능이 약한 걸로 생각해서 자꾸 흑염소 먹어야 되나, 흑마늘 먹어야 되나, 뭔가 홍삼 먹어야 되나, 뭔가 에너지를 돋궈주는 걸 먹어야 되나, 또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뭐 혈액순환 잘 되는 걸 <laughs> 먹어야 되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항산화제를 먹는 게 좋습니다. 산화라는 것은 피곤할 때 발생합니다. 지나칠 때, 과로하거나 신경을 많이 쓰거나 육체를 많이 쓰거나, 아 피곤해 죽겠어, 운동을 30분에서 1시간 정도 하면 좋다 그러니까 난 두세 시간씩 등산할래 막 이런 분들이 있어요. 산에 갔다 오면 근육이 배기고 피곤하다 그러면 운동을 한 게 아니라 산화를 시킨 겁니다. 산화가 발생되게 되면 염증이 발생되게 되고, 염증이 발생되게 되면 시신경 손상의 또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산화제의 대표적인 거, 푹 잠을 자고 충분한 휴식을 하고 청색 계열의 음식, 블루베리, 브로콜리, 녹즙, 케일 이런 청색 계열의 음식을 자주 먹는 것이 간 기능을 좋게 하고 간에서 해독 기능을 잘 되게 해서 염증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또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궁금한 거 댓글 부탁합니다.